아니, 다 돌려요.
그 정도만 하는 캐릭은.
그 전에 다 돌렸어.
지금도 다 돌린다고요?
아니, 지금은 안 돌리는데 지금 아마 일을 지금 다른 일로 옮길 생각인가 봐요.
아, 지금 하는 거를요.
예. 원래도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일을 안 했었는데 이번에 새로 구한데도 좀 몸이 좀 따라가기 힘든가 봐요.
예. 음, 아, 여성 유저 대환영하면 여성 유저 안 오지 않아요?
여왕벌 되고 싶은 애들은 와요.
이런 거 만들어야 되나? 아씨, 애들 상당히 잘 만들어 놓네.
오!
드디어 띄우셨네.
오,
아, 대박.
오, 드디어, 드디어.
<laughs> 드디어.
한,
<laughs>
진짜 드디어 띄우셨네.
한 달 만에, 한 달 만에 처음으로 들어본 것 같은데.
고생 많이 하시던데.
와, 드디어 뜨셨네.
<laughs>
하나 남으셨네.
디트가 근데 12강 옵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가. 아니, 어떻게 차지 스킬이 느리냐? 내 차지 스킬 증가를 주지? 사람들인가?
여기서 모집하는 게 낫나?
아야,
아이고야.
직업 게시판 홀리나이트 벌써 나왔네.
무슨,
로아인데?
응.
아, 기대된다. 벼락 하나 더 생기니까. <laughs>
안 주는 거 아니에요, 패스권?
저는 패스권이 몇 렙까지 될지가 궁금해요.
홀리 나이트. 아니, 패스는 무조건 줘요.
네. 근데
무조건 주는데, 545는 솔직히 좀 너무 낮은 것 같아. 지금 시점에. 못 따라가, 패스컨 받아도. 아씨, 외복해.
725가 맞나?
예, 그게 딱 맞는 것 같아.
안타 조심 시작할 수.
아니, 대신에 그, 뭐야, 어차피, 저, 미스틱에서 주는 것처럼 장비 상자 그걸로 하면은, 어차피 개성 안 되니까 딱 안타 돌 수 있게만 딱 하면. 아, 애들 925 이런 건 좀 많이 선 넘은 이야기인 것 같고,
말도 안 돼.
그건 말도 안 되고.
520원?
그 다른 애들이 병신되는 패치 생기면.
920 안 되는 이제
안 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, 920 안 되는.
어디야?
점핑 캐릭 나오고 다들 점핑 캐릭은 또,
야, 오지게 빠른데? 야, 이거 거의 이제 아카테스급 아니에요, 이 정도면?
아, 멀다.
어.
여기 이거 패치해줘야 돼, 진짜, 씨.
맵이 얘네들 생각이 없는 것 같아.
진짜 짙은 능선 처음 만들 때부터 알아봤는데.
음. 아, 이것저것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. 뭐 깃털도 쓰고 로켓 장화도 쓰고.
아니, 여기, 이거, 이래 비효율적으로 가는 건 좀, 아니, 그래서 짙은 능선 패치해놓고서 대가리에 우동만 쳤나?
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예전에 만들어놨던 거 그냥 새로 고치지도 않고 그냥 쓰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, 근데 상식적으로 이렇게 이동한다는 것 자체가 좀 상식적으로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하는가?
자원 낭비인데 진짜.
아, 아, 맞다. 그리고 지금 약간 오피셜처럼 됐던데 CBT 그래픽 있죠? 1주년 패치로 그거 생긴다고 하는데 CBT 그래픽 패치.
그게 뭐야?
CBT 때 그래픽 진짜 좋았잖아요, 이 게임.
아, 그래?
아,
지금은 솔직히 CBT에 비해서 거의 구데기급이에요, 그래픽. 그걸로 뭐 패치된다는 지금 그런 소리가 엄청 많네요.
아, 뭐 본 거 같은데 뭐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 해야 되냐고 저거.
그거 진짜 예전에 진짜 좋았어요, 이거. 그래픽. 아씨. 아, 이번에 스킬 몇 번 버린 거야? 졸라 아깝네.
이번 주에 미스틱하고 올 14 맞춰야겠네.
네? 누가요?
저요.
이거 전설 고리 분해 이거 확률로 나온다는데?
어, 그거, 그거 아닌가? 그냥.